류현진 선수는 소위 말하는 아리랑볼을 던져 메이저리그 수위권의 타자들을 모두 몰아세우며 시즌 2승을 챙겼습니다. 다시는 돌아오지 못할 것이라는 분위기가 팽배했음에도 역시 다르긴 다르다는 모습을 보여주며 한국인이라는 게 참으로 자랑스러운 순간을 만들어줬는데요. 한화를 겪어서 그런가 메이저에서도 타고난 멘탈을 자랑하며 수비 실책에도 흔들리지 않는 침착함으로 경기를 승리로 만들어낸 점이 특히 멋졌죠. 그런데 구단 감독과 중계진은 연속 2승을 거두며 화려하게 복귀한 류현진이 기뻐하기는커녕 뭔가 특별한 돌발 행동을 하는 것에 주목합니다. 중계 카메라가 잡은 모습은 심지어 경악에 가까웠는데요. 오늘은 류현진 선수의 경기력에 대한 분석과 함께 모두가 주목한 이 특별한 모습에 대한 이야기도 전해드리겠습니다. 잠시 저희 광화문브리핑 구독 설정도 부탁드리고요. 정말 역대급 피칭, 역대급 볼 컨트롤이었습니다. 두 경기 연속 비자책점 투구를 선보인 류현진에 대한 소속팀과 현지 매체들의 찬사가 쏟아지고 있는데요. 신시내티와의 경기 선발 등판의 결과는 5이닝 4피안타, 7탈3진, 1볼넷, 2실점이었습니다. 과거의 영광만 남았다 평가받던 부상 전문 메이저리그 최고의 투수 중 한 명인 류현진이 돌아왔다는 보도가 쏟아지고 있죠. 당연한 일입니다. 이날 경기 류현진의 투구는 야구 교본으로 보여줘야 한다는 평가가 나올 정도로 완벽 그 자체였기 때문이죠. 특히 상대편인 신시내티 중계진들은 2승을 챙긴 류현진의 경기 중 뜻밖의 한 장면에도 주목하며 별명 따라가는 것 같다. 아니 무슨 이런 괴물이 다 있냐라는 반응을 보이며 경악하고 있는데요. 사실 이들의 해설은 평범하게 시작했습니다. 복귀한 것만으로도 그의 정신력이 대단하다는 것을 알 수 있다. 그러나 66마일에서 80마일을 간신히 던지는 수준으로 주저앉은 건 아닌가 하는 평가도 있다. 그럼에도 류현진은 믿을 만한 투수라는 것이 중론이다 라며 말이죠. 그런데 호투가 이어지자 자세를 고쳐 앉은 중계진은 사뭇 진지하게 말합니다. 류현진은 요즘 메이저리그에서 보기 드문 유형의 투수다. 60마일대로 들어오는 변화구가 있었다. 체인지업은 70마일 후반대로, 포심 패스트볼은 87마일 정도로 들어왔다. 67마일의 공을 본 타자에게 다음 공으로 87마일짜리 포심을 던지면 그건 아마도 100마일짜리 빠른 공처럼 보일 것이다. 그만큼 류현진은 잔꾀가 많고 머리가 좋다. 우리 신시내티 타자들이 안쓰럽다. 정신 없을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요. 실제로 신시내티 중계진은 다양한 투구 패턴으로 정교한 제구력을 유지하면서도 구속 조절을 자유자재로 해내는 류현진에게 찬사를 보냈죠. 거의 오늘은 빨리 판 접고 뜨자는 태도로 류현진을 관찰하는 일에만 집중할 정도였는데요. 실제로 경기 내내 류현진은 신시내티의 젊은 타자들의 타이밍을 흔들며 농락했고 신시내티 중계진 역시 다양한 구종을 자유자재로 조합해 던지는 류현진의 모습을 보니 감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공 하나하나에 현지 중계진, 상대팀 감독 전문가들 그야말로 모두가 놀랐고 인터넷에는 잠시나마 류현진 이야기가 가득했습니다.
그의 투구 영상이 실시간 수준으로 업데이트되며 류현진은 복귀 자체가 기적이다. 첫 경기에서 지는 것을 보고 포기했는데 이렇게 적응이 빠를지 몰랐다라는 취지의 글이 가득했죠. 특히 승리를 확정지을 수 있는 5회 마지막 타자와의 승부에서 연출된 역대급 명장면이 많이 언급됐습니다. 3구 삼진을 만들어낸 투구를 보면 1구는 패스트볼처럼 보이지만 살짝 빠지는 체인지업이었고요. 2구는 88마일 패스트볼, 3구는 패스트볼과 코스가 똑같은데 갑자기 뚝 떨어지는 66마일 커브였죠. 한마디로 완벽한 볼 배합, 완벽한 볼 컨트롤이었고 게임에서도 이렇게 하면 치트키 쳤다며 욕먹을 만한 command였는데요. 중계 화면에 잡힌 타자의 반응만 봐도 적잖은 충격을 받아 한동안 얼어붙은 모습이었습니다. 무슨 상황인지 이해해보려고 노력하는 어린아이 같은 모습이었죠. 또한 88마일 패스트볼을 던졌을 때 타자의 방망이가 늦게 나오는 장면도 포착되는데요. 이는 류현진이 상대 선수의 머릿속을 미친 듯이 헤집어놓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대목이었습니다. 한구 한구 머리를 쓰며 승부하는 멋진 승부였죠. 결국 5회 마지막 타자를 예술적으로 보내버리며 대망의 2승을 신고했고요. 그런데 그보다도 중계진과 감독을 경악하게 만든 것은 바로 연속된 수비 실책 상황에서 포착된 류현진 선수의 특별한 행동 때문이었습니다. 2회 때 수비 실책에 의한 2실점이 나오고 연속해서 또 수비 실책이 나왔을 때 류현진은 특별한 반응을 보입니다. 당시 상황을 보면 류현진은 공을 잘 던졌는데도 어이없는 수비 실수로 2실점을 했고 심지어 뒤이은 상황에서도 1루수가 또 한 번 더 송구 미스를 했습니다. 하지만 류현진은 이때 뜻밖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여느 선수와 다른 정반대의 모습을 보인 겁니다. 사실 이때 보통은 투수의 멘탈이 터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투수에게 이런 평정심 유지는 굉장히 민감한 부분이고 자칫 잘못하면 경기력에 직접적으로 타격이 갈 수도 있는 상황이 펼쳐지거든요. 야구는 승기 잡는 싸움이라는 말이 있듯 이 흐름은 정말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이죠. 그래서인지 이번에도 수비가 연속 실책을 했을 때 토론토 코치진들이 마운드에 올라와 안 좋은 흐름을 끊어주는 동시에 류현진의 멘탈을 케어하는 장면이 카메라에 포착됐습니다. 현장의 증언에 따르면 류현진은 자신의 멘탈을 케어하러 온 코치진들을 오히려 독려했고 빨리 마운드로 돌아가 승기를 잡겠다는 의지를 보였다고 하는데요. 중계진은 이 모습을 보며 왜 류현진이 그토록 위기관리 능력이 좋다고 정평이 나 있는 건지 깨달았다. 그는 프로페셔널함의 끝이다. 메이저에서 뛰는 김하성과 류현진 선수처럼 KBO에서 온 선수들은 멘탈 관리 능력이 독보적인 것 같다라고 평하기도 했죠. 그리고 공교롭게도 이 장면 이후 류현진은 땅볼 유도보다는 공격적인 신시내티 타자들을 상대로 공중볼 유도를 많이 하는 모습도 보였는데요. 이 부분 역시 류현진이 오늘 수비수의 컨디션을 생각하여 컨트롤한 부분인 것 같다고 중계진들은 말했습니다. 정말 여러모로 대단한 선수라는 말이, 베테랑 노하우는 어디 가지 않는다는 말이 절로 나오는 선수인 겁니다. 류현진이 완벽한 피칭으로 승리를 잡은 것은 당연하고 이렇게 동료들에게 안정적이고 묵직한 모습을 보이자 구단은 덩실덩실 춤이라도 추고 싶은 모양입니다.
구단 공식 SNS에 류현진의 사진과 함께 한국어로 류현진 폼 미쳤다는 반응을 올리기도 했으니까요. 이번 경기로 이제 류현진은 메이저리그 잔류에, 아니 그가 부상만 조심한다면 앞으로도 한몫 제대로 할 수 있겠다는 확신이 생겼습니다. 특히 팔꿈치 수술로 1년을 넘게 쉰 투수가 맞나 싶을 정도로 쾌조의 페이스를 보이고 있어 더욱 놀라운데요. 사실 따지고 보면 그의 복귀 자체도 말이 안 되는 일입니다. 실제로 수차례 수술을 받아 정상적인 팔이라고 보기 어려울 정도로 혹사당한 류현진의 재기 확률은 단 7%에 불과했다는 사실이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요. 류현진은 인천 동산고 2학년 시절이던 2014년 첫 번째 토미존 수술을 받았고 2016년 9월 왼쪽 팔꿈치 괴사 조직 제거 수술을 받았습니다. 게다가 그는 팔꿈치 수술에 앞서 2015년 어깨 관절 와순 봉합 수술을 받았고 지난해 두 번째 토미존 수술을 받기까지 했죠. 대체 수술이 몇 번입니까? 그만큼 류현진은 스스로 단 7%의 확률을 뚫고 스스로 왕좌로 올라간 불굴의 에이스인 겁니다. 신시내티전은 확실하게 리그 정상급 투수가 화려한 복귀 신고인 셈이고요. 돌이켜보면 정말 불가능해 보였던 여정이었습니다. 지난해 6월 2일 시카고 화이트삭스전 이후 토미존 수술을 받은 류현진은 1년 넘는 재활을 거쳤습니다. 간신히 복귀한 류현진은 4번의 마이너리그 재활 등판에서 18이닝 1볼넷, 16탈3진 4실점을 기록했는데요. 그래서인지 그때까지만 해도 제구도 잡히고 구속도 오르고 있었기 때문에 우려보다는 기대가 컸습니다. 그러나 류현진이 없는 메이저는 여전히 신들의 세계였고 승리를 만드는 일은 쉽지 않았습니다. 지난 2일 빅리그 복귀전이었던 볼티모어전에서 5이닝 4실점으로 패전했고 지난 8일 클리블랜드전에선 4이닝 무실점 후 무릎에 타구에 맞는 악재로 일찍 마운드를 내려갔던 겁니다. 이때 부상 우려로 부축받으며 마운드를 내려간 그를 가리켜 유리몸이다, 쓸모없는 먹튀다 라며 욕하는 세력도 다시 고개를 들었고요. 하지만 결국 그를 믿고 계속해 기회를 주는 감독 덕분에 류현진은 14일 시카고 컵스전에서 5이닝 2실점으로 444일 만에 감격적인 승리를 신고했습니다. 이제 류현진은 확실하게 감을 잡았습니다. 물론 아직은 차근히 페이스를 끌어올릴 때라 이날도 투구수를 83개로만 끊었지만 머지않아 투구수 100개에 도달하고 구속도 조금 더 늘면 류현진은 빅리그 선발 투수로서 다시 완벽하게 자리 잡을 것이라 믿습니다. 류현진 선수 다시는 부상당하지 않길, 메이저에서 꾸준함 보여주며 다음 기회를 잡아주길 기원하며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저희 광화문브리핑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